안녕하세요. 송집사TV 집사주는 회계사 송재근입니다. 정부가 지난 10월 15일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개 지역을 조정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로 묶었습니다. 거기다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묶었는데요. 토지거래 허가는 세금 정책은 아니고 행정규제인데 해당 지역에서는 세를 끼고 매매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매매 거래 자체가 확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 동네가 규제지역으로 묶이면 세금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같은 집이라도 조정대상 지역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세금은 천차만별 차이가 날 수 있는데요. 이걸 모르고 집을 사거나 팔았다가는 세금이 수천만 원 이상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규제지역으로 지정될 경우 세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규제지역이라고 하면 집값이 급등하거나 부동산 거래가 과열된 지역을 정부가 지정해서 세금과 대출을 강화한 지역을 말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가 조정대상 지역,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 그 다음에 투기지역입니다. 올라갈수록 규제가 세지는 겁니다. 이 중에 재개발, 재건축, 대출에 관한 규제는 투기과열지구, 이번 투기과열지구 지정에 영향을 많이 받고요. 세금은 제일 밑에 조정대상 지역에 영향을 제일 많이 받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에 지정됐다. 그러면 먼저 주택을 살 때 취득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0년 8월 주택 투기 수요를 막기 위해서 취득세 중과세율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조정대상 지역에서 두 번째 집을 사거나 비조정대상 지역에서 세 번째 집을 살 때부터 취득세는 중과됩니다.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집 위치는 상관없고 이번에 살 집, 사는 집이 조정대상 지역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중과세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중과세 되기 전이라면 6억 이하인 경우에는 85제곱미터 이하라면 6억 미만은 1.1%고요. 6억에서 9억까지는 1.1에서 3.3% 사이입니다. 9억 이상은 3.3%가 나오는데요. 조정대상 지역에 지정이 됐다. 그러면 두 번째 취득하는 집은 8.4%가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6억 아파트를 산다고 해볼게요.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되기 전에는 취득세가 1.1%, 660만 원이 나오는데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이후에 취득한다면 8.4%, 5,040만 원이 취득세로 나오게 됩니다. 무려 7배가 넘게 증가합니다. 다만 일시적 2주택처럼 기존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이번에 집을 하나 더 사고 이 집을 산 시점으로부터 3년 내에 기존 집을 팔면 얘는 여전히 중과세율이 아닌 종전세율로 취득세를 내는 겁니다. 10월 15일에 갑자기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되는 바람에 중간에 낀 상태도 있을 텐데요. 매매계약은 그 전에 했는데 잔금을 하기 전 상태, 요 사이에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이 된 거죠. 이런 경우에는 매매계약을 조정대상 지역 이전에 했고 계약금까지 지급을 했다고 하면 종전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세요. 이 취득세 계산에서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주택수 계산인데요. 주택수는 나 개인만 보지 않고 세대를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주민등록등본상 같은 세대에 있으면 모두 한 세대예요. 내가 세대주냐 세대원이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경우가 자녀인데요. 자녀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이상을 갖춰야지 별도 세대로 인정이 됩니다. 첫 번째, 만 30세 이상이거나, 두 번째, 결혼을 했거나, 세 번째, 소득이 있거나. 소득 같은 경우는 주택을 취득하기 전부터 1년 동안 평균 소득이 약 1,100만 원 정도 이상이어야 돼요.
월로 나누시면 한 95만 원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소득이 있는 경우에 자녀가 주소를 부모님과 별도로 두고 있다면 별도 세대로 인정이 되시는 거세요. 만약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도 만족을 못한다. 그러면 자녀가 세대를 분리했다고 하더라도 주민등록을 밖으로 뺐다고 하더라도 동일 세대로 봅니다. 그래서 취득세가 중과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택수에는 여러 가지가 포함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분양권이 포함됩니다. 두 번째, 상속받은 주택도 포함이 됩니다. 다만 상속 같은 경우는 상속 개시, 돌아가신 날로부터 5년까지는 취득세 계산할 때는 주택수에서 빼주고 있습니다. 돌아가신 후 5년이 지났다면 그 집도 주택수에 포함해서 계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오피스텔인데요. 오피스텔은 취득 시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2020년 8월 10일 이전에 취득한 오피스텔들은 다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8월 10일 이후에 오피스텔을 취득을 했고 그 오피스텔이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했거나 재산세를 내실 때 지자체의 주택으로 재산세 나올 수 있게 청구를 하셨다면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조합원 입주권이나 신탁된 주택, 주택 공유지분 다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임대주택인데요. 임대주택은 양도세 계산할 때, 집을 팔 때, 그때는 주택수에서 빼주는 조항이 있긴 해요. 하지만 주택을 취득할 때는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은 집을 가지고 있을 때 보유 단계입니다. 이 보유 단계, 기존에 다주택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2021년, 2022년에 종합부동산세가 중과세되면서 2주택 이상이신 분들은 종부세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저희 고객 중에도 25평 두 채 가지고 있던 어르신이 그 해만 종합부동산세 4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종부세가 정말 악몽 같았는데요. 종부세 중과세 제도는 지난 정권 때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정대상 지역이든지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든지 상관없고 종부세 과세 구간도 부부 공동명의라면 각자 명의만 해당하시면 되세요. 각자 명의의 공시가격이 12억 이상일 때부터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1주택일 때랑 2주택 이상일 때랑. 내가 가지고 있는 공시가격이 12억 언더라면, 부부 합치면 24억이겠죠? 24억 언더라면 종부세 세율은 차이가 나진 않아요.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됐다고 해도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가장 무서운 게 사실 양도세인데요. 조정대상 지역일 때 집을 팔면 양도세가 중과세 되거든요. 이게 사실 가장 무섭습니다. 다주택자가 아니라면 기본 세율이 적용되지만 다주택자라면 2주택자는 플러스 20%가 가산되고요. 3주택자는 플러스 30%가 가산됩니다. 거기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납부해야 되는 세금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이게 20%, 30%라고 해서 내가 내야 될 세금이 1억이다. 그러면 1억 2천, 1억 3천 나오는 정도의 규모가 아니에요. 거의 2배, 3배가 나옵니다. 뭐 2억, 3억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만약에 10년 전에 10억에 사서 지금 20억이 됐어요. 집을 한다고 했을 때 비과세 제일 적게 내시는 경우는 10년 보유, 10년 거주하신 경우거든요. 그때는 양도세가 얼마 나오냐면 1,390만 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만약에 비과세를 못 받아요. 비과세 다음은 일반과세거든요. 일반과세 됐을 때는 세금이 3억 2천이 나옵니다. 근데 비과세도 안 되고 일반과세도 안 되고 다주택이어서 중과세가 적용이 돼요. 2주택 중과일 때는 6억 3천이 나오고요. 3주택 중과일 때는 7억 4천이 나옵니다. 시세 차익이 10억인데 양도세가 7억 4천이에요. 남는 게 없죠. 중과세가 엄청나게 무섭습니다. 제가 되게 많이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우리는 세금이 가장 큰 양도세 중심으로 의사결정을 하셔야 돼요. 다만 양도세 중과세는 26년 5월 9일까지는 한시적으로 유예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5월 9일 이후 5월 10일부터는 더 이상 유예를 하지 않는다면 중과세가 시행될 수도 있는데요. 한 번 더 유예해 줄지 아니면 여기서 유예를 끝내고 중과세를 시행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달 바로 6월 3일이 전국 지방선거거든요. 집권 여당인 민주당이 지방선거를 의식해서 이걸 한 번 더 연장해 줄지 아닐지는 관심 가지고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다주택이고 중과세가 유예가 될지 안 될지 불안하시다면 그 전에 5월 9일 이전에 잔금을 받고 소유권을 이전하셔야 됩니다. 양도세는 금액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다주택이시라면 꼭 이 부분 명심해 두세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1세대 1주택 비과세는 내가 집을 사고 2년만 보유하시면 비과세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집을 살 때 조정 대상 지역이었다. 그러면 2년 보유가 아니라 직접 2년 거주해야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도 예외가 있긴 한데 내가 이 집을 살 때 계약금을 지급할 당시에 같은 세대 내에서 아무도 집이 없어요. 즉 무주택 세대예요. 무주택 세대가 계약금을 지급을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이 됐다면 이 경우에는 2년 보유한 것만으로도 비과세를 해줍니다. 하지만 내가 집이 있었거나 일시적 2주택이거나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그 집에 2년을 거주하셔야지만 비과세가 된다는 점, 그것도 꼭 기억해 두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수도권 집값이 너무 오르는 바람에 다시 부동산 세금을 공부할 때가 왔습니다. 조정대상 지역 지정이 되면 세금이 어떻게 바뀌는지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된 이후에 집을 사신 분들은 내가 2년을 거주해야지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양도세. 양도세는 집을 팔 때 조정대상 지역이라면 다주택자 중과가 되고 장기보유특별공제가 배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꼭 기억하시고 집을 언제 팔지 타이밍을 잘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규제지역은 영원히 가진 않습니다. 부동산 세금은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정부 정책이나 주택 경기 변화에 따라서 언제든지 지정되고 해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집을 팔기 전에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집을 팔기를 추천드립니다. 만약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영상으로 찍어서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세무집사 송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